이 시상하부랑 뇌하수체가 같은 경로를 통해서 갑상선 외에 부신도 관장합니다. 에이치피에이 axis라 그래요. 여기서 A는 이번에는 adrenal이죠. 그래서 시상하부, 뇌하수체, 부신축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다 보면 어, 부신으로 신호들을 다 보내기에 바쁜 거예요. 우리 뇌가. 갑상선으로 보내는 호르몬 신호들은 상대적으로 제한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인원을 다 부신 쪽으로 배치를 해서 갑상선 부서에는 인력 부족이 생기는 거예요. 그것만으로도 갑상선 기능이 저하되는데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콜티졸이 분비가 되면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. 이 콜티졸 호르몬 자체가 갑상선 자극 호르몬, 이 티에스에이치를 억제하고 또 티포에서 티쓰리로 바뀌는 그 변환도 억제시켜요. 그러니까 이중 삼중으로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. 이 갑상샘의 조직이 손상된 게 아니라 그냥 기능이 방해를 받고 있는 겁니다.